모든 중생 제도하는 거룩하신 크고 큰 길 밝게 비친 깨끗하고 묘한 법 삼계고처 벗어나 자제하신 스님들 지금 적성당하여서 목숨 바쳐져라.
부처님
계좌대비 베푸시어 거두어서 주옵소서. 걱정만건 긴긴 세월 끝이 없는 님의 고생 빛보다 밝은 바다 매바라 어둡고 험한 길을 잘못 들어 저러다니 죽고 나고 나고 죽어 지옥 강이 들려가고 짜증나면 뿐이로다. 에어컨 대양대 이고 문이라는 말이여 무서울 사저지 바다보다 깊어지고 삿된 마음 다 가라고 악님만 다
한량없는 대외고임 세상같이 높아지라 불고서 오래 매이고 독삭불에 나를 위해 남의 친히 자나깨나 제뿐이라 전쟁만실 자원학장 건너공에 가든 많고 많은 모든 놈을 거치하오리까 사생자부 부처님께 피눈물로 사냐 배달 사원 저의 사원 그보살펴 주옵소서. 부처님들 이끌치고 어진 동물 잡아 밤내용 기쁨으로 하루가 벗어나서 해가 열반도 부는 듯 순식간에 올라 밝은 증명을 나란히 솟아나고 밝은 지혜 무한 신명 더욱더 비치나 좋은 나라 태어나서 큰 스승을 항상 만나 산적 같은 바른 시심 어린이 몸쓰니 온갖 수도 건강하여 금목같이 윤택하고 이가 마음 순진하여 어공보다 깨끗하여 엄마와 금수세상 천리만리 벗어나서 빙틀같이 맑은 말길마다 영고 전부 먹는 죽더라도 오만 겨울 저 하늘이 무너진들 철것이 나타나리 세상같이 높은 이에 세상천하 고운되어 이내 목숨 아끼지 않고 모든 생명 엄마 고생 물러가고 좋은 인연 만나고 성일기가 어렵고 험한 길에 가고
중생계도 밝은 물을 공기마시고 모든 길에 묻는 마다 성당만 나가오니
거듭거듭 사행하신 낱낱이 부수어서 모든 마음을
나를 빼고 별을 가라 시성의 목가지에 그에 닦아온 간중생제도 아니 신성나는 대원하성없는 고생고생 이름 법문 모든 중생이 천생의
나누고 살게 자비로 이내 마음 자공하고 꿈속에도 잊지 않아
고연보살 악단지용맹
무서운 사저지력도 가려나오라 백성호 생각해놓고
정성만
두고 보는 모든 분이 한결같이 제도할 때 다른 무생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벌벌 기름과 연꽃으로 어린 것을 다 버리고 꽃을 받아가서 가고가는 저승들이 폴로가 되어가니 전신만보다 이곳은 무한계를 바뀌어 모든 병에 약초되어 씻은 듯이 나눠주고 배고플 때 곡식되어 주인 안중생을 제도하여 전생을 따라하여 건너야 하는 남에게 이익 하나님 뜻대로 중생의 하로 잠시라도 쉬자. 세세생생 지워서 부모의 깨달음 없이 상계고에 벗어나서 만구에 버리고서 모두 중생 함께같이 무상불도 성취하리 가없는 저 공하는 것이 있으니 머나큰 나의 얼굴 다함이 없어 이런 걸에서
함께 성불하여지이다. 시방삼세 가득하신 과거 현재 미래의 부처님이시여, 우리를 영원한 행복의 길로 이끌어주시는 높은 스승이신 성철 대종사시여, 오늘 저희들이 올린 기도의 공덕을 일체 중생의 행복에 모두 향하오니 일체 중생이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일체 중생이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일체 중생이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일체 중생이 모두 행복하여지이다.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성철 대종사님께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어간을 중심으로 마주봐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반님들을 위해 삼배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